안녕하세요, SEMOKOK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자 패치로 카메라 시점 초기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처음엔 와 갓패치다 했는데 생각보다 쓸 일이 엄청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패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카메라 시점 초기화 기능은 보시는 것과 같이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화면이 조정되도록 바꿔주는 건데요. 패치 노트에 있는 이 영상으로는 사실 어떠한 내용인지 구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인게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게임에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방향키 조작을 하게 되면은 제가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화면이 제가 이동하는 방향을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제가 이동하려는 방향 상황을 봐야 될 때가 있을 텐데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카메라 초기화 기능입니다. 지금 캐릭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제가 보고 있는 방향과 다른 방향인데요. 이러할 때 스킬창 옆에 있는 카메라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캐릭터가 보는 방향으로 카메라의 시점이 바뀌게 됩니다. 패치 노트에서는 이거를 카메라 초기화 기능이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패치 노트를 마저 살펴보자면 앞서 인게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기술 버튼 좌측에 카메라 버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카메라 시점이 즉시 변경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피씨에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키보드를 연결하여 키 매핑 시에 H키 입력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키 매핑이라는 건 이러한 카메라 시점을 변경하게 해주는 내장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별도 키 변경 없이 사용을 하시게 된다면 피씨를 사용 시에는 키보드에서 H키를 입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사용해본 결과 H키를 사용해서 쓰기에는 여러가지 스킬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방향키 조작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Caps Lock 키나 아니면 Shift 키로 직접 지정해 주셔서 쓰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음 카메라 시점 초기화에 대한 설정 방법인데요. 해당 기능은 인게임의 설정에서 편의를 들어가시면 카메라 시점 초기화가 있고 여기서 활성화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는 on으로 돼 있어서 활성화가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비활성화를 하시게 되면은 해당 기능은 동작하지 않고 카메라 아이콘도 표시되지 않는다고 하기 때문에 뭐 피브이피를 즐기지 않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초기화 기능이 전혀 필요 없으시다 하신 경우에는 인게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다소 거슬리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off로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시점 초기화 기능은 피씨 유저인지 모바일 유저인지 평소에 화면 전환을 어떠한 식으로 사용하시는지에 따라서 활용도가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저의 경우엔 왼쪽 하단을 보시면 키 뷰어를 켜놨는데요. 제가 입력하는 키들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더블유에이에스디를 방향키로 쓰고 Q와 E를 시점 좌우 전환으로 두고 있습니다. 스킬 사용이나 이동 시 바라보는 적이 제 정면에 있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Q와 E의 시점 전환을 계속 사용하며 적을 제 화면에 정면에 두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피브이피를 할 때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기능이 딱히 필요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검은 태양이나 원기의 밤의 컨텐츠에서는 도망갈 때 뒤따라오는 적을 보며 이동할 때가 꽤 있는데요. 이때는 이러한 시점 초기화 기능이 꽤 유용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방금 시연한 것과 같이 저 같은 경우에는 큐이를 사용해서 반대 방향을 이렇게 바라봐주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돌아갈 때 다시 큐이를 쓰거나 아니면 빠르게 이동해야 될 경우에는 급하게 마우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다소 불편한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이제 시점 전환이 가능했기 때문에 보는 것 같이 뒤를 보고 가다가도 빠르게 이렇게 시점 전환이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기능을 통해서 빠른 시점 전환이 필요할 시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시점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누르던 방향키를 다시 수정해 주셔야 하는 것인데요. 수정해 주지 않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다시 이렇게 적에게 이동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도주를 해온 경로입니다. 시점을 전환하게 되면은 바라보는 방향으로 다시 가게 된다는 걸 인지해 주시고 그에 따른 방향키를 앞 방향키로 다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점은 어느 정도 숙달이 될 때까지 연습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만큼 필요에 따라서 적절히 활용하셔서 조금 더 원활한 플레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